교회 전통에 따르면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자헌 기념일은 원죄 없이 잉태되신 마리아에 대한 신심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이 기념일의 교회는 마태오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 절을 봉독합니다. 오늘 복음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실 때 그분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찾아옵니다. 근동지방 전통과 성경 전통에서 형제는 같은 어머니에게서 태어난 자식들뿐 아니라 가까운 친족까지 포함합니다. 이어서 복음서의 저자는 그리고 당신의 제자들을 가리키시며 이르셨다 라고 서술합니다. 이를 직역하면 그러고서는 당신의 제자들 위로 당신의 손을 뻗으시며 또 이르셨다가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 공동체를 가리키시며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오복음서에서 이러한 예수님의 행동과 말씀은 무슨 의미일까요? 이는 제자 공동체가 스승 예수님의 새로운 가정이라는 뜻입니다. 이 구절에서 하느님이라고 하지 않고 아버지라는 표현을 사용함으로써 제자 공동체가 지닌 가정으로서의 특징이 드러납니다. 혈육으로 이루어진 가정 공동체의 중요성만큼 하느님의 뜻을 실천함으로써 새로이 구성된 가정 공동체의 중요성이 강조됩니다. 예수님께서 당신 친족에게 면박을 주시기보다 새로운 교회 공동체의 중요성을 부각하시려는 것으로 이해됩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이며 그분의 가정 공동체에 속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새로운 공동체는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는 것이 존재 이유이며 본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지 끊임없이 찾고 그 뜻을 삶에서 실천하도록 초대받은 복된 사람들입니다.
형제들아 동정성모 찬양 노래 부르며 그의 공과 그의 덕을 정성되이 기리자. Maria의 구원 협력 믿음으로 이루니 동정녀 어머님을 복되다 일컬으라.